아, 존나 짜증날 것 같아.
봤을 때 됐어요?
아!
아, 나 보스 칠 거야.
개새끼들. 못 쳐야 된댔잖아요. 아깝다.
와, 개새끼들 진짜 나 개빡치네 진짜.
야, 씨발. 서로 칠서버 레전드 막 개새끼들 하나씩 진짜.
아,
자, 지휘들 말 좀 해봐. 동일아 말해봐. 이거 끝나고 우리 작전 좀 알려줘.
안 그래도 저기 좀 상의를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형님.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 기다릴 때 현원들이랑 같이 상의하게.
이게 형님 두, 뭐가 됐든 막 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패티 말고 다른 거를 지금 치러 가려고 했는데 저희한테 그 피해를 안 주신다는 길드가 많아요.
아, 우리한테 피해를 안 주겠다?
아예 오지도 않겠다는 길드가.
근데 막상 뚜껑 열려서 뒤통수 맞으면.
계속 적대 걸고 계속 패야죠. 근데 여기가 좀 신용이 있는데요, 다들. 근데 여기가 좀 신용이 있는데요.
아니, 적대로 계속 패봤자 일주일에 한 번인데 뭐가 무섭냐고, 적대 길드가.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얘기를 해줄게, 동일아.
그 여포 형님도 일단 우리가 같은 팀이고.
동일아, 내 생각은 이거였어. 우리는 패, 그냥 제일 몸빵이 약한 걸 쳐, 메인들이.
네.
그리고 그러니까 세 명을 나눠서 삼십 퍼센트 우리보다 빠른 애들이 있으면 그걸 치러 가자. 어차피 막타 싸움을 네 번 하는 게 낫잖아.
우리, 저희보다 빠를 수밖에 없는 게 그 여포 형님네도 그 들어오고 여포 형님네 말고 다른 연합도 세 개 팀 정도가 있어요. 거기는 이제 하나씩 돌아가면서 저희 거 빼고서 다른 거 먼저 치러 간단 말이에요.
그, 근데 만약에 다 못 치면은 갈 바 없으면 우리한테 올 거 아니야. 우리가 제일 늦을 텐데.
뭐 여포 형님네가 뭘 치냐에 따라 솔직히 다르긴 한데 레라드 저희가 어 저번 주 제일 마지막에 잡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다 아무도 먼저 가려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거 마지막에 남을 거고 저희 거를 먼저 잡냐 아니면 다른 거 두 개가 먼저 잡히냐 그냥 그 차이? 그냥 그 차이?
그렇지. 그러면 이제 우리 또, 또 좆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 말은 이거야. 우리는 하나를 쳐. 근데 우리보다 광폭이나 피가 빨리 뜨는 거를 그냥 쫓아가서 같이 때려버려서 그냥 네 마리 다 막타 싸움하면 우리가 신화가 몇 명인데 못, 못 이기겠냐 이거지. 근데 만약에 진짜 최악의 상황은 이거야. 우리는 두 마리밖에 막타 싸움을 못하는 경우.
이게
우리보다 먼저 다른 군대가 하나 두 마리 잡아버리고 우리한테 와버려. 근데 그거 뺏겨. 그럼 우리는 마, 마지막 한 마리밖에 뭐, 기회가 없어.
그쵸. 근데 시간 계산을 해봤을 때는 저번 주에 다른 거 하나 잡히고 저희 거 잡, 왔잖아요, 애들이. 두 개 정도 잡힐 때 저희 것도 잡히긴 하거든요.
아, 근데 그게 씨발 만약에 우리가 거기서 우리 자 봐봐. 다른 길드들은 세네 길드가 한 마리를 잡기 때문에 존나 빨리 잡지만 우리는 한 길드가 잡기 때문에 늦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그 기회 다 잡히면은 씨발 우리 진짜 또 막타 뺏기고 마지막 거 이거 두 마리 막타 싸움을 하느냐 네 마리 막타 싸움을 하느냐 선택하는 게 맞지 않아? 우리 걸 백 퍼센트 안 건드린다는 보장이 없잖아. 어차피 네가 말하는 그 약속이라는 게 구두잖아.
딜을 제가 도와줄 길,
확실해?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딜을 도와줄 길드를 그래서 지금 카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와준다 그러면 답이 있어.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까지 때려주고 빨리 때려주고 빠진다, 이런 확실한 길드가 있어?
지금 카톡을 하고 있어요, 형님.
근데 카톡을 하고 있으면 안 되지. 지금 완료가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카톡이? 그러니까 내 말은 그거야. 정확하게 얘기되는 구두의 약속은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타고 우리가 네가 야 적대 길드 적대 만들어서 죽여버릴 거 해봤자 뭐 할 거야. 일주일에 한 번 보고 씨발 서버 채널 틀리면 끝인데 와가지고 때려버리면 되지.
여보세요.
어, 왔냐?
야, 동일아.
응?
형이, 야, 오늘 월드 있지? 어, 형 어떻게 하면 올라가는지 이제 알았으니까 형 말만 들어. 뭔 말인지 알아?
나가 있어 개
어떻게 하면은, 야, 그냥 삼 단계까지 형 말만 들으면 무조건 올라가니까 그냥 형 말만 들으라고, 알았어?
형, 그 작전이 지금 얘기해 주세요, 형님.
그러니까 얘기해봐. 뭔데?
자, 내 전략을 정확하게 내가 설명을 해줄게. 잘 들어봐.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일 단계를 치다가 피강폭 삼십 퍼센트가 뜨면은 내가 이제 삼십 퍼센트 떴다고 할 거야. 그럼 그때 애들이 이제 붙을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자, 그때 아더형 캐릭이랑 아더형 때리고 있는 캐릭, 그 힐러 두 캐릭에서 세 캐릭 정도 빼고 나머지 열일곱 캐릭은 일단 나, 똘배, 그리고
애들을 다 싹 다 죽인다. 일 인당 한 일, 이 킬만 하면은 길드 하나씩 날아가니까.
건설원이랑 어 해가지고 전부 다 칼질 빼, 전부 다 칼질 빼고 다 같이 저걸 한 명 한 명씩 죽이면 똑같이 이십 명을 죽일 수 있어. 뭔 말인지 알아? 그렇게 해서 애들 싹 다 죽이고 다시 공격. 그리고 또 와? 그럼 또 다 같이 칼 풀고 애들 싹 다 죽여. 그 다음에 다시, 다시 딜, 보스 쳐. 이런, 말 들어.
자, 그랬는데 만약에 길드가 그 짓을 하다가 두 개, 세 개, 네 개 길드가 와버리면 많게는 여덟 개까지 올 수 있어.
두 개, 세 개, 네 개가 왔을 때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딜전을 가야 되는데,
근데 이게 뭐 문제가, 사또 방식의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방송에 오픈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진짜 잡히기 직전까지 시야 밖에 있다가 잡히기 직전에 때리면 우리가 애들 때릴 수가 없어. 바보짓이 되는 게 뭔 줄 알아?
죽여.
우리는 아더형 캐릭 말고 딜하는 사람이 없어. 그럼 막타 싸움에서 지는 거야. 이게 보스 피가 예를 들어서 네 말대로 하려 그러면 우리가 보스 피를 정확히 보면서 몇 줄이 남았는지 알아야 돼.
내 말 들어보라고.
그걸 모르면은 존나 위험한 방식이야.
설명을 해. 그냥 내 말만 들어.
사또 형.
그냥 내가 만약에 이거 내 말대로 안 되잖아? 아가리 닥칠게. 뭔 말인지 알지?
아니야, 아니야, 됐어.
뭔 말인지 아는데, 형.
어차피 너는 그 아가리 닥친다는 것도 오늘뿐이고 내일이면 또 아가리를 열어요. 그래서 그런 약속은 의미가 없고 네 말대로 할 테니까 그럼 혈비 백만 다이아 걸어.
어? 어?
그런 식이면 받아줄게.
아니, 내가 백만 다이아를 왜 걸어?
아니 십만 다이아도 니 친구가 니 말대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자빠졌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네 말대로 따라줄 테니까
아니, 먹어주라고. 족밥이 아닌데 말을 하는 걸 먹어줘야 될 거 아니야. 씨발, 내가 족밥이 아닌데 말을 하는 걸 먹어줘야 될 거 아니야. 씨발, 내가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이렇게, 자 사또야 잡아. 그러니까 억지 부리지 말고 지금 방법이 네 것까지 한 세 개가 나왔어. 오케이?
얘기해봐. 들어보자. 자, 들어보자. 그럼 말해봐.
세 개가 나왔어. 동일이 말대로 누군가가 아니까 예전대로 하던 대로 하고 우리는 안전하게 잡을 수 있대 동일이는. 근데 나는 약간 반대인 게 언제든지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야.
그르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근데 동일이 거의 취약점은 뭐냐면 동일이 거를 만약에 진행을 하면 사또 거도 못하고 그 누구 것도 못해.
저는 형이 여기에서 만약에 사또 형 말대로 저희가 삼십 퍼센트가 되면 저번 주 같이 보스가 한 마리 정도 잡히면 어딘가는 올 거예요.
어, 당연히 오지.
오면은 죽이고 잡고 죽이고 잡고 그렇게 하려 했던 거거든요. 칼질 안 형님 말대로 그렇게 네 가지를 다 막 다니자.
그러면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하자. 동일이 작전대로 하고 대신에 첫 번째 오면 사또 말대로 해. 오케이?
형님, 제가 그럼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정리해봐.
지금 저희가 일 채널에 아홉 개 길드가 있는데 한 개 길드는 보조라 참여를 안 해서 여덟 개 길드가 들어와요.
어.
그중에 제가 세 개를 섭외를 해놓은 거고요. 나머지 한 개
섭외를 했다는 게 나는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섭외를 했는데 나는 어떻게 섭외를 했는지 궁금한 게 뭐냐면, 이거는 우리를 도와주려면 삼십 퍼센트까지 때려주고 다 빠져줘야 돼. 우리를 올리려면. 그렇게 해준다는 거야?
아니요, 그거 아니, 얘네는 자기들이 잡는 보스가 순번이 두 개가 있는 거죠.
그게 아니면 뭔 의미가 있어? 어.
그리고 혹시나 저희가 저희랑 자기들끼리 남았을 때는 저희를 올려주겠다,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가 끝났습니다. 혹시나 최악의 상황에 저번 주처럼 마지막 보스가 남잖아요.
어.
그럴 땐 저희가 올라가게끔 도와주겠다, 여기까지 얘기가
도와는 주는데 그게 도움이 그렇게 안 돼요. 어차피 막타 싸움이야.
아, 그건 맞죠.
냉정해. 그래서 나는 배제하는 거야. 이게 연합을 할 거면 네 말대로 될 거면 그 세 개월이 우리가 때리는 걸 제일 먼저 다 같이 때려주고 빠져줘야 돼. 그게 도와주는 거야.
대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거 말고는 도와주는 거 없어. 어차피 막타 싸움이야. 말은 했지만 어 미안해 우리가 먹었어요 하면 끝이야.
사또 주백개를 먹어주고 싶네. 똥고집은 키키윽.
같이 때려놓고. 맞지?
아, 그건 맞죠.
그러면 우리도 확실하게 보상을 해야 돼. 그렇게 해주면 우리가 뭘 먹었을지 너네들한테 뭘 지원해주겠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는 왜 애초에 성립이 안 된 줄 알아? 이 단계로 올라가도 삼 단계 올라갈지 모르고 삼 단계로 올라가서도 막타를 칠지 몰라.
안 올라가요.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 우리가 삼 단계에서 막타를 쳤을 경우에 걔네들이 서버가 틀리지만 뭐 기프트 카드로 우리가 얼마를 주겠다, 이런 식의 딜이 있어야지 걔네들도 이게 성립이 되는 거야. 이런 건 걔네들도 우리가 우리 혈이 확률이 제일 크니까 모험을 걸려면 그게 연맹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이, 이 딜이 형님 왜,
그게 아니면 연맹이 없어. 이거 이 시스템은.
그러니까 이 딜이 형님 왜 들어온 거냐면요. 저희한테 저번 주에 마지막에 그 저희 때렸던 길드가 있어요. 불사파라고.
어.
육섭에. 여기에서 그 계속 사과 요청이 와가지고 정식으로, 네, 그 저번 주에는 자기들이 뭐 연합도 없고 동맹도 없고 좀 뭐 어수선해서 그래서 정식으로 사과하시고 대신에 이제 자기들이 도와주겠다.
불사파에서 이, 사과를 한다고 우리한테?
그렇게 해서 막기 싫어서 이렇게 연락이 온 겁니다. 제가 적대를 다 올려놨기 때문에.
자, 미안하면, 자, 불사파 미안하면 우리 때리는 거 제일 먼저 와서 때리라 그래.
때문에 외부 활성화도 맞아야 되니까.
그리고 삼십 퍼센트 되면 빠지라 그래. 미안하면. 그게 맞지.
아이, 게임이 갖다가 장난도 아니고 씨발 뭐 미안해고 뭐고 우리가 야. 야 임마 동일아 이 새끼야. 야 라인이 임마 장난이냐 임마. 씨발 뭐 남이 뭐 미안하고 지랄이고 뭐 그런 게 어딨어. 게임이 장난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 방식은 형 방식이라고.
어? 이 새끼를 장난으로 보고 있어.
어? 우리가 일단 때리고 삼십 퍼센트 되면은 오는 거 죽이면서 하자고.
알았어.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는 또 그냥 똑같은 거래.
되면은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사또 말대로 오는 대로 다 죽여버려. 아더형 빼고.
예. 보스가 어차피 그 패티보다 약한 거니까 형님. 제일 약한 거 잡는 거니까.
오케이.
왜냐면 제일 약한 거면은 저번 주보다 더 빨리 잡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오케이.